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Y.Joon 스타일 용준입니다. 자, 제가 그 고객님들 만나면서 고객님들이 가끔씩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탈색을 한 고객님인데 탈색한 고객님이 펌이 가능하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이것만 말씀드릴게요. 탈색을 하고 나면 펌이 가능하긴 합니다. 근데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탈색하고 난 뒤에 펌을 하고 그 펌이 내가 생각하는 그 이미지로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생각하는 그 펌의 이미지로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일단 탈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탈색을 하면은 머릿결 손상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얼마나 자극적이겠어요. 그 머리에 있는 그 멜라닌 색소를 빼내는 작업이 탈색이잖아요. 근데 그 빼내는 작업 자체가 머리에게는 굉장히 데미지를 줍니다. 손상이 많이 된다는 뜻이죠. 근데 그 머리에 펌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펌. 그리고 보통 여성분들은 일반 펌이 아니라 이제 열펌, 열펌 이런 거 많이 하시는데, 열펌 같은 경우는 일반 펌보다 손상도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펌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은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디자이너 분들도 탈색머리로 오시는 분들은 펌을 웬만하면 시키지 않습니다. 왜냐면 그 결과물을 알기 때문에, 결과물이 이쁘게 나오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펌을 안 해드리는 경우가 많죠. 그리고 만약에 펌을 했을 때 머리가 녹을 가능성이 있어요. 경험이 많이 없으신 디자이너분들, 초급 디자이너분들에게 하실 경우에 머리가 심지어 그 탈색머리에 파마하면은 녹을 수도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흔히 S컬이나 C컬 이런 느낌은 탈색머리 했을 경우에는 되게 굉장히 부시시하게 나올 확률이 크죠. 요즘 아무리 약이 좋아졌다 하더라도 아직은 탈색머리에 펌하는 거는 추천 안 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탈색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머릿결 손상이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머리를 빨리 자르고 싶어 하세요. 왜냐면 빗질도 안 되고 되게 좀 시술도 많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빨리 자르고 싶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감안하셔야 돼요. 탈색은 이제 펌보다는 오히려 이제 고데기나 이런 아이롱으로 이제 좀 컬을 잡아주는 게 더 낫지, 펌으로 했을 때 결과물을 조금 기대를 안 하는 게 더 낫다는 거. 자, 이상으로 용준이었고요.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